안녕하세요, 타임틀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 신수시장에 다녀왔어요. 신수시장. 근데 속보가 있습니다. 속보가 이 새로운 메달입니다. 새로운 메달. 아, 새로운 메달 아니네요. 잘못했습니다. 여기 반다이라고 써져 있고 뭐 유개치유. 아무튼 이 새로운 메달이 나왔는데 이건 하나만 들어있어요. 제 친구 말로는 이게 필살기라는데, 네, 그럼 바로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한 팩은 뜯은 자국 보이시죠? 제가 아까 좀 뜯었는데, 네, 아까 아더월월이 나왔습니다. 아더월월. 아, 이게 필살기 메달은 아니잖아요. 이거 필살기 메달은 아닐 텐데요. 이게 제 메달 케이스에도, 자, 저한테 원래 있던 아더월월입니다. 비교해볼까요? 뭐야, 똑같은데요? 다른 점이 없어요. 똑같은데 뭐가 필살기라는 거지? 아, 이게 약간 연하네요. 약간 진하고 그 차이는 없잖아. 차이는 없는데? 아무튼 이게 필살기 메달인지 아닌지는 댓글로 좀 알려주시고요. 아무튼 여기 메달 들어간 건데 드라큘랑이 또 구미랑 있는데, 구미는 1장인가? 여기 2장에서 나오는 거였는데 원래 이런 메달밖에 없었죠, 버스터즈? 근데 이런 필살기인가? 뭐 새로운 건가? 이런 메달이 나와서 한번 개봉해 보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사탕이 아까 들어있어요. 제가 아까 하나 먹었는데. 자, 그러면은 이것을 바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가 나올까요? 오, 살짝 보니. 오! 이게 어신녀가 나왔습니다. 어신녀. 네, 어신녀. 어신녀. 이게 어신녀인가? 네, 아무튼 어신녀. 그리고 제가 아까 말했던 듯이 사탕. 네잎클로버 사탕인데, 제가 먹어보니까 이건 소다 맛이 나더라고요. 자, 이거 저 옆으로 가두시고. 자, 대망의 마지막! 마지막! 자, 영상이 너무 짧다. 2분이네. <laughs> 거의 3분. 자, 하나, 둘, 셋! 잠시만요. 오! 대박! 와! 헐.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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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자, 이번엔 베일의 사인 메달 2탄입니다. 2탄. <laughs> 베일의 사인 메달. 이번엔 베일의 사인 메달 2탄! 자, 조금만 보여드릴게요. 조금만. 자. 자!
베일에 쌓인 메달입니다. 더 이상 보여드릴 수 없고요. 제 친구들 때문에. 야, 이 베일에 쌓인 메달입니다. 이게. 저 이거를 한번 맞춰보세요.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야, 이거, 야, 이게 나올 줄이야, 이게. 야, 이거 번쩍번쩍 하는구나. 자, 하나, 베일에 쌓인 메달. 마찬가지로 여기 사탕이 들어있죠. 예, 사탕, 여기 뭐 반다이라고 돼있는데. 근데 원래 반다이가 음식 만드는 데인가요? 저는 원래 건담 만드는 줄 알았는데. 제 친구들이 음식 만드는 데라고 하는 건가요? 제가 이거 한번 부숴볼까? 에이, 됐다. 아무튼 이런 메달도 나왔으니 신수동에 사시는 분은 신수시장에 가서 뭐지? 옷 파는데? 뭐 수영복 파는데? 그런 데 있습니다. 그 아줌마 인심도 좋으시고 메달 하나 더 주시는데 많이 사야 주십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 프로토타입을 사야 되거든요. 근데 요즘 추석 이제 다가오죠. 추석 때, 용돈을 좀 많이 모으면은 요괴워치 프로토타입을 살 수 있는데 최대한 요괴워치 프로토타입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요게 문자도 달라진 것 같은데. 자, 이거랑 이거랑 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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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같네? 잠시만요. 이거랑 이거랑 같죠? 어, 같은데? 이게 하나만 들어있는 그건가요? 이게 제가 산 건 정가가 하나에 3,000원, 이거 한 팩에. 이거 두 개에 5,000원이라서 샀는데요. 이거 세 팩에 10,000원이죠, 이거. 네, 아무튼 제가 이렇게 세 팩을 사봤는데 8,000원이 낭비됐습니다. 8,000원 낭비와 8,000원으로 썼는데, 아무튼 제가 지금 나온 거 아더월월과 어신녀까지 이렇게 세 종류의 메달이 있었습니다. 나머지 하나는 공개할 수 없습니다. 자, 나머지 하나. 자, QR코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얍삽하게. QR코드 뭐 이거 아시는 분은 알겠죠? 아까 베일에 쌓인 메달의 QR코드입니다. 한번 찍어보십시오. 뭐가 나오는지. 아, 그리고 제가, 아니, 이제 그건 나중에 얘기하자. 아무튼 어신여왕 이거, 그리고 베일에 쌓인 메달, 이 세 종류가 나왔고요.